도덕경 제76장 꼭 알아두자. 유연한 자, 최강자. 인지생야 유약, 기사야 견강, 만물 초목지생야 유치, 기사야 고고, 고경강자 사지도, 유약자 생지도, 시이 병강 즉 불승, 목강 즉절, 강대처하, 유약처상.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연하지만 죽은 후에는 굳어 단단해진다. 풀과 나무 같은 만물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연하지만 죽은 후에는 말라 뻣뻣해진다. 그러므로 굳어 단단한 것은 죽음의 무리이고 부드럽고 연한 것은 삶의 무리인 것이다. 이는 군사가 단단하면 이길 수 없는 것과 같고 나무가 단단하면 꺾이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따라서 매우 단단한 것은 밑에 놓이고 부드럽고 연한 것은 위에 놓이는 것이다.